이번에는 해월의 신축일점입니다. 오늘 우리 월파하고 있죠? 공망이 진사고요. 어떤 공사를 청부 맡은 사람이 자기 재운이 어떤지 물어보러 왔어요. 그래서 괘를 뽑았는데 수택 절괘에서 화수 미제로 변했습니다. 절괘에서 화수 미제로 변하면 효가 굉장히 많이 동해요. 지금 4개가 동했어요. 이런 걸 난동괘라 그러죠. 육효의 좋은 점은 주역 같은 거 할 때는 난동괘가 나오면 판단하는 법이 따로 있는데 생각할 일이 많아요. 근데 육효는 원칙에 따라서 용신을 위주로 해서 보면 아주 편리합니다. 지금 절괘에서 미제괘로 변했는데 지금 물어본 것은 재운이기 때문에 용신이 뭐예요? 재운의 용신은 처제죠? 처제가 몇 호에 있어요? 초에 있어요. 그죠? 재효, 재효. 동했네요. 인목으로 나갔어요. 이게 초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지금 사해충으로 월파가 됐죠. 파가 됐어요. 그 다음에 월진에는 파가 되고 일진에는 어떻게 됐어요? 월간에 파가 되고 일진에는
합은
돕는 게 없네요. 돕는 게 없어요. 그리고 뭐가 됐어요?
공망.
공망이 됐어요. 재운은 어떻습니까? 지금 재운의 상태는 이것만 봐도 썩 좋은 게 아니에요. 그죠?
예.
월파되고 공망되고 돕는 것도 없고, 그치? 용신은 이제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지금 이제 월파가 됐잖아요. 월파된 것은 복서정종의 18문답이라고 있어요. 뒷부분에. 거기에 파랑에 보면 월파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신기, 신의 기미는 현우, 적어드려요. <laughs> 적을게요.
예, 한번 찍어주세요.
신기는 현우 파에 있고 월파에 있고, 그 다음에 화복의 기초는, 기반은 화복의 기반이라 그러죠. 기반은 제우동, 동효에 있다 그랬어요. 신의 기묘한 신비한 현묘한 기운은 파에서 나타나고 화복의 기반은 동해에 있다, 동해에 달려 있다 그랬는데, 월파를 두 가지로 봅니다. 월파 쓸 수 있는 것과 쓸 수 없는 것. 쓸 수 있는 월파는 이제 조건이 있어요. 쓸 수 있는 애, 쓸 수 없는 애. 쓸 수 있는 애는 일단 발동해야 돼요. 발동하면서 동이 발동하면서 생하는 것이 있고 극하는 것은 없어야 돼요. 그리고 그러면 얘는 구제할 수 있다고 보는데 이런 경우에 동하면서 생함이 있고 극함이 없는 파효의 그 구제하는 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삼법이라 그래요. 삼법인데 첫째는 뭐냐면 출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실, 또 이제 세 번째는 그 합파예요. 그래서 출파는 달을 벗어나는 거고 월을 벗어나는 것, 그 다음에 전실은 일진의 치가 되는 것, 그러면 이제 메꿔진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합파, 파를 합하는 것. 이 세 가지 경우에서 해당이 되면 그 파가 불파라고 해요. 월파지만 불파된다고 하는데 아주 잘 살펴야 돼요. 얽히고 설킬 경우가 많아서. 그 다음에 이제 못 쓰는 파가 있어요. 이거는 쓸 수 있는 거고, 못 쓰는 파는 일단 안정돼 있어요. 안정돼 있고, 이제 얘랑 반대 상황이겠죠. 극하는 게 있고, 얘 반대로 뭐가 없어요? 생하는 게 없는 이 효는 구제할 길이 없는 거예요. 힘이 없고 쓸 수도 없어요. 이런 것을 또 좀 전에는 이제 18문답에서 나왔다고 이 얘기는 18문답에 있어요. 근데 그 복서정정, 저 원서를 봤기 때문에 그 앞부분에 보면 월파론이라고 따로 있어요. 근데 거기서 이 얘기를 해요. 이 경우를 예를 들어서 이런 거를 진파라고 그래. 진파. 진짜로 파가 됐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이 경우는 지금 초해가 발동했잖아요. 그렇지만 이에 못지않은 상황이 돼요. 그래서 월파의 간단한 법이지만 이걸 원칙으로 하되 아주 응용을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얘는 동했지만 아까 월파는 동해라 그랬잖아요. 생하는 게 있고 극하는 게 없다고, 없으면 뭐 이렇게 세 가지 법에 해당이 되면 그 건질 수 있다고 했는데, 얘는 지금 동했지만 일진이 안 덮죠. 공망이고, 얘가 지금 이게 안정한 효처럼 그 거의 쓸 수 없는 경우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의 상태가 이게 썩 그 재운이 좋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일단 재운은, 이 사람 재운은 안 좋은 걸 이제 우리가 알았죠. 그러면 육효의 또 좋은 점 뭐예요? 이 동한 상황들이 그냥 동하지 않은 거죠. 다 이렇게 조금 전에 복의 기반은 동효에 있다 그랬는데, 이제 우리 동효를 보면서 이게 자세한 세부 사정을 알아봐요. 그 처음에 초효가 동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월파가 됐고 공망이죠. 근데 저번에 우리 월파 됐을 때 그 상황이 하나 있었죠. 여러 번 있었는데 아마 아들의 그 선생님 저기 뭐야 저기 올린 것도 영상 올린 것도 있던데 아들이 교통사고 나서 봤을 때 그때 재운을 받지만은 이제 자손효를 참고로 봤잖아요. 자손효가 그때 월파에 있었어요. 그 아마 오효 도로에 있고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초효가 월파가 되면 이제 이게 월파가 되면 이걸 상처를 입는다, 뭐 사고를 당한다 이런 거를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동했어요? 이 초효가 지금 굉장히 복잡하죠. 이 동했고 그 다음에 뭐가 돼 있어요?
인목으로 화출돼.
이 인목으로 하출됐는데 또 백호가 있죠. 백호는 또 뭐예요? 백호는 또 금의 성분이잖아요. 금의 성분으로 이것도 상처를 입는 거예요. 상처 입고 그 다음에 특히 백호는 그 차량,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량 사고가 많이, 많이 봤어요. 그 백호가 발동하면 그 2효, 5효, 그러니까 백호 발동했을 때 차량 사고가 많이 나는 것 같고 뼈가 부러지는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넘어져도 뼈가 부러지더라고요. 금에 해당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지금 파가 돼서 상처를 입고 백호는 금의 성분으로 상처나 차량 사고가 되고 공망은 또 뭐예요? 공망은 빈자리죠. 빈자리 뭐 없다, 뭐 피하는 것도 돼요. 어떤 거를 피하는 것도. 근데 지금 초효에 지금 파가 되고 백호가 같이 있고 이럴 때 빈자리는 우리가 사망까지도 볼 수 있어요. 그죠? 심하면 사망까지 가겠죠. 그 다음에 이 초효는 세효가 들어있어요. 그죠? 초효, 세효예요.
아시는 맞지.
본인이 될 수도 있고, 초효의 육친이 또 뭐예요? 초효의 육친은 재효잖아요. 재효는 옛날에 그 지금은 종 같은 게 없지만은 그 처첩, 뭐 그다음에 비복, 또 노복 이래가지고 노복 같은 거 비복, 노복 부리는 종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재를 자기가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사람으로 봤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뭐가 돼요? 부하 직원이나 뭐 고용인, 아랫사람 뭐 이런 사람들이 되겠죠. 그래서 이 초효의 육친에 해당되는 사람들한테 이런 일이 적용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효에서 지금 부모가 동했죠. 사회에서 부모가 동했는데 부모는 또 뭐가 임했어요? 주작이 임했죠. 주작은 시끄러운 일이라고 해서 저번에 문서도 되고 부모가 또 문서가 되죠. 이런 경우에 사회의 주작을 부모가 주작에 걸려 있을 때는 뭐라고 하냐면 뭐 고소장, 소소장, 문서잖아요. 그 책에는 관사라고 소송이라고만 했는데 그 아마 고소장이 더 고소장으로 보는 게 좋겠어요. 그 다음에 오효는 어때요?
오효는 관기가 동했죠? 관기가 동했는데 오효 자리가 뭐예요? 오효 자리는 그 높은 자리, 고귀한 자리, 세효는 또 초에 있잖아요. 이 세효보다 높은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이 관기는 관원이나 뭐 관청의 직원 이런 것도 의미하기도 해요. 그런데 그 술토잖아요. 관기가 술토인데 술토는 우리가 그 삼합으로 봤을 때 무엇의 고예요? 화의 고죠. 화의 고고 여기서는 재고예요. 재고가 되면 이 사화가 발동했으니까 얘도 발동해서 이게 어디로 들어가요? 여기로 오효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처제가 지세했기 때문에 돈을 좀 벌 수 있겠지만 오효로 들어가서 돈이 다 절로 간다고 봅니다. 종합해서 보면 왕 선생은 뭐라고 말했냐면, 당신은 이렇게 이런 차량 사고, 아랫사람이 사고를 일으켜서 배상을 하고 그 다음에 소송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돈은 다 이렇게 저기 관원한테 뺏겼다 이렇게 말했어요. 실제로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이 난동깨지만 이렇게 자세히 다 하나하나 분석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뭐 궁금한 게 있으세요? <laughs> 다음 거 봐요. 예.